오늘 준비한 영상은 맥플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맥세이프 차량용 무선 거치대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마침 이 차량용 거치대가 필요해가지고 다른 브랜드를 비교를 해보면서 결정한 제품이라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언박싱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부러 포장을 좀 안 뜯었어요. 있는 그대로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본 상태입니다. 제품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바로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따라라란따.
포장 잘 된다.
이렇게 뽁뽁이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하나씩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맥세이프라고 핸드폰 케이스인데 여기 동그랗게 보이시죠? 요게 이제 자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 마운트라고 내비게이션 뒤에 부착을 한 다음에 거치대를 결합할 수 있는 액세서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맥플 그립톡이라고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그립톡 그 액세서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 구성으로 들어있는 원형 플레이트 안에 자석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스티커를 벗겨가지고 기존에 사용하시고 계시는 케이스에다가 그냥 이렇게 붙여줘요. 맥세이프 지원이 안되는 갤럭시라든지 아이폰 유저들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습니다. 자, 그리고 약간 아이폰 케이스 같지 않아? 나 이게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선택을 한 건데 고급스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짜라라란 짠. 오, 오, 무게감이 조금 있고, 그리고 전체적인 디자인이 여기가 크롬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우와, 우와.
그리고 여기는 이거 하이 글로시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반거울 느낌이 좀 나요. 그리고 이쪽에는 그 조명이 LED 조명이 들어온다고 해요. 여기 굉장히 이쁘게 생겼죠, 디자인이. 자, 송풍구 마운트 한번 연결해 볼게요. 먼저 이거 길게 빼주고 안쪽에 딱 걸어줍니다. 그리고 얘를 다시 오른쪽으로 돌려줘요. 얘가 이렇게 꽉 잠겨져. 자, 그 다음에 얘 이렇게 결합을 해줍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할 마운트는 모니터 마운트라고 하는데 제가 바로 거치를 해볼게요. 이게 보면 그냥 단순한 좀 플라스틱이 아니라 좀 약간 무게감이 좀 있습니다. 좀 묵직해요. 그리고 이쪽을 돌리면 이렇게 위치를 이렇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어떻게 이제 이용이 되냐면 여기다 이렇게 뒷면에다 붙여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아니면 이렇게 길을 조정하던지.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보이시는 송풍구보다 저는 이거를 진짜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셀토스 차주분들은 꼭 이거를 추가 구매하셔가지고 한번 사용해보세요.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스티커 뜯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잘 붙여야 돼.
알겠어.
한 번이 평생 간다. 야, 진짜 이쁜데 나는? 너무 갖고 싶었는데. 와, 좋아. 대박. 그 다음 액세서리는 맥세이프 케이스를 이제 결합을 했죠. 그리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립톡을 좀 좋아합니다. 자, 이거를 결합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도 이 자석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그립톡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오, 나 그냥 이렇게 써야겠다.
응, 예쁘다.
그치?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이렇게 잘 빼? 이렇게, 오, 오, 잠시만.
맞지? 세지?
어.
생각보다 세.
어? 어, 됐네, 됐네.
엄청 세 이거. 자, 그리고 이제 거치를 할 때는 그냥 이걸 빼가지고 그냥 이렇게 거치만 해주면 됩니다.
음, 음.
와, 이거 너무 좋다.
너무 마음에 들어.
안 떨어져. 그리고 자, 오늘 이렇게 맥플 회사에서 나온 차량용 무선 거치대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좀 전문적이지 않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이라서 셀토스 차주분이라든지 아니면 내비게이션이 위쪽으로 나온 차주분이시라면 모니터 마운트까지 같이 구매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떠세요?
안 흔들려.
응?
지금 도로가 평평하지 않은데 엄청 흔들리는데 이 핸드폰 보면 안 흔들려.
맞지? 오, 맞지? 내 손도. <laughs>
키는 손이 흔들려.
어떡해, 내 손. 비디오 괜찮게 영상 잘 나오겠지?
이걸 세게 가볼게.
오, 와, 너무 괜찮은데?
봐봐. 안 흔들려. 미동이 없어.
어.
조그만 미동도 없어.
그리고 안 떨어져.